안녕하세요. 새출발티비입니다. 오늘 만나뵐 분은 경남에 살고 계신 천구백오십팔 년생 남자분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이혼 이십오 년 되셨네요.
예, 그 정도 됐을 겁니다.
사십 대가 막 되면서 하신 거죠?
예.
사유가 있으셨어요?
서로 마음이 안 맞아가지고 견디다 견디다 못해 헤어졌어요. 중매로 이제 결혼을 했는데 나는 결혼 같은 걸 할 생각을 안 했었지요. 아버지가 이제 왜 안 하냐, 결혼을 해야 된다.
음,
아이, 그럼 알아, 알아서 하라고 그냥.
음,
그래갖고 이제 엄격결에 이제 맞선을 받았는데 이제 만나 뭐 한 번, 두 번 만나도 뭐 그렇게 뭐 애틋한 감정도 그런 것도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 세 번째 만났고 알았다고 결혼한다고 삶은 좀 나아지겠지니 해갖고 이제 살, 살다가 뭐 애 하나 낳고 둘 낳고 셋 낳고 해도 뭐, 뭐 애틋한 감정도 없고 서먹서먹하고 살면 살수록 더 그래 아이고 이건 아니다.
음, 어머, 음,
이- 이렇게 살아봐야 싶어서 헤어지자고 해갖고 헤어졌지요.
이십오 년이나 되셨는데 그 사이에 뭐 재혼하실 기회가 좀 있지 않으셨어요?
예, 예. 아, 뭐 재혼할 그렇게 마음은 먹을 기회도 있었는데 그 잘 연결이 안 되대요.
네.
이제 저는 직장 따라 이리저리 왔다 갔다 돌아다녔기 때문에 한 자리에 못 있고 그래 그러다 보니까 그냥 어느새 세월이 몇십 년 흘러버리네요.
음, 음, 돌아다니셔야 되는 일이에요?
예, 예, 건축 일을 하거든요.
아, 그러면 이 건설 현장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예. 서울에서 이제 정리를 싹 해버리고 창원 쪽으로 떠났죠.
어, <laughs>
옛날에 창원대학교 지어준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창원으로 가다가 부산에 동생놈이 아 어디 창원 갈라 그러냐고 그냥 부산으로 오시오 형님 그래.
어,
그래 알았다.
그래서 도중에 붙잡히신 거네요.
<laughs> 그래갖고 부산으로 그냥 딱 온 것이 이렇게 내가 오래 있으려고 계산도 안 했는데 그냥 세월아 네월아 가버렸네요.
어, 몇 년 계신 건데요.
벌써 여기 숫자를 따지니까 한 십, 십 년이 넘은 것 같아요. 여기 부산에 온 지가.
어유, 강산 변하셨네요.
예, 반장이나 봐달라 하길래 반장으로 이제 봐주면서 좀 돌아다니고 있죠.
음, 음, 지금 혼자 살고 계신 거예요?
예.
주거 상황은 어떠세요?
서울에 집 있고 애들만 해도 애들 살까 하고 학교 다닐 교- 그 학비하고 집이고 별도로 다 해줬고 내가 팔아 쓸 수 있는 집이 한, 저 하나 있어요.
네. 어,
한 육십 평 되는 거.
어머나, 꽤 크네요.
예. 예, 그게 뭐 돈은 솔차이 가지요.
그렇죠.
이제 아니요, 단독주택.
아파트, 어, 꽤 나가겠는데요.
땅값이죠. 이제 예, 오래전에, 오래, 오래전에 사놨으니까 이제 뭐 올랐으니까 괜찮겠죠.
<laughs> 서울 육십 평짜리.
여기에서 이제 벌면서 이제 좀 이제 돈, 목돈 좀 조금 모아진 것도 있고, 그럭저럭 뭐 혼- 혼자 먹고 사는 데는 뭐 그렇게 큰 지장은 없습니다.
그래도 월 수입이 얼마 정도 되시는지.
예, 최하 못 벌어야 삼백이요.
아, 네.
반장으로 들어가면 뭐 육칠백 원 버는 거고. 나는 자연을 벗삼아 사는 게 좋거든요.
네.
젊었을 때부터 그런 걸 꿈을 있었고, 그래서 이제 들어가려고 이제 마음을 먹고 있는데, 혼자보다 짝이 하나 있으면 좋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그래서 한번 찾아보는 겁니다.
음, 네. 네. 음, 지금은 일을 하고 계시니까 이렇게 월 수입이 삼백에서 뭐 육백, 칠백 퇴직하시고 나면은 생활비는 어떻게 하셔요?
예. 아, 있는 돈으로 써야죠.
목돈으로 가지고 계신 거예요?
예.
그 목돈이 얼마신지 물어보기도 그렇고.
뭐, 그건 이억 가까이 돼요. 이억 정도는. 그거 가지고 이제 시골에 째까는 땅을 하나 사든지 해갖고 오다만 집 하나 짓고, 또 서울에 이제 짓고 또 내놓으면은 뭐 여유가 충분히 빵빵하지 뭐.
어, 아, 그렇죠. 서울에 육십 평짜리 단독이 있으니까.
예, 예, 예.
음, 선생님은 농사 같은 거를 다 할 줄 아세요?
무슨 농사, 우리가 먹을 것만 하면 되는 건데. 참.
아, 그렇죠. 그걸로 돈을 벌 건 아니니까.
아이, 돈 벌라고 하려면 뭐하러 뭐 시골 내려갑니까? 이제 좀 편하게 그냥 좀 살라 그러는 거지.
음,
가끔 뭐 여행도 한 바퀴 휙 돌고 오고.
지금 현재는 취미생활 같은 게 뭐 있으세요?
어, 취미는 여행을 좋아해요. 산도 가고 사찰.
가시는.
사찰을 여기저기 잘 가고, 나는 그 종, 타종 소리도 좋고, 스님들 불경해 오는 소리도 은은하게 내기는 좋대요.
음, 음,
그렇다고 뭐 열심히 믿는 사람 스타일은 아니고, 바다를 좋아해가지고 이제 예, 여행 갈 때는 이제 국도를 타고 바다로 쫙 가지.
네. 운전을 해서 여행을 가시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예, 예.
운전을 하시면은 몇 박씩 가시나요?
며칠씩 있다 오기도 하죠. 여기저기, 여기서 하루, 저기 가서 하루. 그런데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 이제 혼자 그냥 장거리 가기가 싫더라고.
음주나, 음, 음, 음. 네. 재미없죠.
예. 오늘도 전라도 고흥을 갔다 왔는데 진짜 애롭습니다. 혼자 그냥 갈라니까.
선생님, 음주나 흡연은 어떠세요?
아, 술은 오래전에 끊었어요.
음, 음.
오래됐어요. 근 사십 년 가까이 되네요. 운전을 하루도 안 빼고 계속 하다시피 하니까.
아, 그러면은 안 되죠.
예.
흡연,
담배를 끊었어요.
네.
끊었는데 이 건축 일을 하다 보니까 이 스트레스 받는 게 엄청나게 많아요.
음,
스트레스 받을 때 이 담배를 한 대 물고 오면은 좀 마음이 좀 차분해져요. 좀 가끔 한 대씩 피웁니다.
많이는 안 피시고요.
예. 좋은 짝을 만난다면은 그 사람을 위해서라도 끊어야지.
네.
내 자신도 그렇고.
체형은요? 키는?
한 육십, 한 구 정도 되나 그러겠네요.
몸무게는요?
한 칠십삼, 사 킬로그램 나가나?
괜찮으시네요. 건강은 어떠세요?
아직까지 병원에 뭐 그렇게 가본 일은 없어요.
음, 음. 선생님 성격은 어떠세요?
일할 때는 괄괄하죠. 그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쓸데없는 소리 같은 거?
네.
그런 말을 좀 자주 안 하는 편이에요. 필요 없는 농담 같은 것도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사진으로 뵀을 때 과묵하시고 엄청 책임감 있고
예. 책임감은 있습니다.
그렇게 생기셨어요.
예.
선생님 이상형은 어떠세요?
어, 이상형이란 건 뭐 바, 별로 바랄 거 없고, 마음씨 좋고, 좀 나를 좀 이해를 해주는 여성,
네, 네. 음,
이해심이 좀 많은 분, 서로를 조금씩 내가 손해본다 그런 심정으로 서로를 생각해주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나이 차이 같은 거는요?
뭐 나이 차이 뭐 나하고 비슷하면 되지 않을까요? 뭐
좋은 분 만나시면 어떻게 관계를 좀 맺고 싶으세요?
예. 서로 이제 전화를 통화하고 이제 만날 수 있으면 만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서로를 좀 알게 되고 서로 뭐 좋다 그러면은 여성분도 좋고 그렇다면은 나도 좋고 그러면은 이제 나, 나중에 평생 갈 저걸로 하는 거죠.
네. 음, 친구로 지내다가 재혼까지 하실 마음으로.
예, 예.
음,
아, 나 같으면 지금 애로니까 당장이라도 삽시다. 마음에 들면 삽시다 하면 좋겠는데 그러면 여자들이 도망갈 것 같고 일을 할 때는 이런 애로움이 몰랐어요. 여유가 많으니까 자꾸 이 애로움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짝 꼭 만나시도록 저희 새출발티비가 엄청 열심히 발벗고 나서야겠네요.
예. <laughs> 아, 그래주면 감사하죠.
선생님은 그 좋은 분 만나시면 분께 어떻게 하고 싶은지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세요.
네. 큰 바람은 없어요.
네,
이제 시골에서 뭐 집을 하나 장만하더니 뭐 해면은 텃밭이나 조그만 소일거리 해갖고 우리 먹을 거 가꾸면서 뭐 닭새끼도 몇 마리 키우고, 어?
네, 네. 음,
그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서로 모든 일을 그 사람하고 서로 생, 말을, 말을 해가면서 서로 상, 의논해가면서 우리 이렇게 합시다 저렇게 합시다.
네, 네, 음,
그냥 서로 상대방을 해야 할, 나도 그 사람을 원 없이 내 마음에 들면은 진짜 내 아낌없이 사랑해 줄 거야. 내 모든 채 죽는 날까지.
네,
그리고 이제 또 가끔 이제 또 뭐 여행 가자 그러면 이제 그래 그래 한번 갔다 옵시다 우리. 뭐 답답하니까 바람도 한번 쐬 게 멀리 가든 가까이 가든 뭐 당신하고 가는 건 나는 행복하네 하면서 그런 식으로 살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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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선생님하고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괄괄하신 듯 하면서도 또 굉장히 다정다감하신 면이 있고 정말 마음에 드는 분이 있으면 전심을 다해서 사랑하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시네요.
아, 그건 당연하죠. 진짜 내, 내 마음에 들고 진짜 변함없이 사랑을 바- 나한테 줄 수 있는 여자 같으면은 뭐, 무엇이 아깝겠습니까?
네, 네.
내 목숨이라도 안 아까워요, 난.
여성 여러분들 들으셨죠? 우리 선생님이 목숨도 바쳐서 사랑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계신 분이니까 같이 마음을 합해서 시간을 나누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항상 건강하시고요. 어, 매일매일 행복하세요.
예. 예, 진짜 좋은 짝 하나 연결해 주시면 그 사람하고 한번 찾아뵙죠.
네, 음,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예, 예.